이천이십육 태극 오 미사일, 한국의 전통과 첨단 기술이 만난 극초음속 무기. 지금 바로 구독하고 최신 국방 정보를 받아보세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세계 군사 기술 분야에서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이번에는 전통적인 태극 문양을 이름에 담은 태극 오 미사일이 그 주인공입니다. 태극은 음과 양의 조화, 균형, 그리고 에너지의 순환을 상징하는 한국 고유의 철학적 상징입니다. 그러한 의미를 담아 개발된 태극 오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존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첨단 유도무기 기술과 미래 전쟁 환경에 맞춘 전략적 대응이 만나 탄생한 이 미사일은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국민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태극 오는 극초음속 기동이 가능한 전천후 전술 미사일로 설계되었습니다. 최대 비행 속도는 마하 칠을 넘으며 다양한 고도에서 정밀 타격이 가능한 다기능 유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이더와 적외선 복합 유도 시스템을 통해 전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목표 추적이 가능하도록 개발된 점이 눈에 띕니다. 이로 인해 전장 상황이 복잡하거나 지피에스 방해가 존재하는 환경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실전 환경을 반영한 테스트 결과에서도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명중률을 기록하며 군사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태극 오는 단순한 공격용 미사일이 아닙니다. 방어체계와도 긴밀하게 연동되어 다층 방어망의 핵심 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나 주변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선제 및 보복 타격 능력을 확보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탄두는 다양한 용도로 개조 가능하며 정밀 고폭탄뿐 아니라 전자기 펄스, 이엠피, 유도 탄두도 장착이 가능해 미래 하이브리드 전쟁에도 대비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췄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과 국내 방산 대기업들이 협력해 개발한 태극 오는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되었기에 외부 의존 없이 생산 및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유의를 지닙니다. 이는 국내 방위 산업의 자립도와 경쟁력을 한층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수출 가능성 또한 밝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동남아 및 중동 일부 국가에서는 기술 이전 및 공동 생산에 관심을 보이며 국산 무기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태극 오의 외형 디자인 역시 철학적 상징성을 부각시키며 눈길을 끕니다. 미사일 본체의 태극 문양이 전자잉크 코팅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실전 상황에서도 미세한 색조 변화를 통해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디자인과 기능의 조화를 꾀한 이 접근은 단순한 전투용 무기에서 벗어나 기술과 문화가 융합된 차세대 무기 플랫폼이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현재 태극 오는 해군 및 공군의 다양한 플랫폼과 연동하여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으며 특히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오와의 통합작전 능력 시험도 성공적으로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로써 한국군은 공중, 해상, 지상에서 입체적인 유도타격 능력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향후에는 무인체계 및 인공지능 기반 타격 알고리즘과의 통합도 예정되어 있어 지속적인 진화를 거듭할 전망입니다.